수류탄 투척. 거기에 자리 좀 내줘야겠어요.
롤린.
유정이 탄 날아갑니다. 자, 우리 A에서 만나요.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 도망쳐! 대박! 오늘 샷 너무 좋은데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B는 유정이가 맡겠습니다.
예. Oh yeah. 유정이는 서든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야호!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Brave girls, you ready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 수류탄 투척.
수류탄 투척.
롤린.
수류탄 투척. 사랑합니다.
우리가 이번에 갈 곳은 B지역이야.
자, 우리 A에서 만나요.
우리가 이번에 갈 곳은 B지역.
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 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
First kill. Multi kill.
미션 성공.
우리 모두
Yeah. Brave girls, you ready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자꾸 길 막는 사람 유정이가 미워할 거예요.
유정.
유정이 탄 날아갑니다.
일할 시간이네.
B는 유정이가 맡겠습니다. B는 유정이가 맡겠습니다. 아, 무서운데? 잠깐 뒤로 빠져야겠다. 하영이 턴 투척! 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
미션 성공.
예.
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제 마음이에요. 사랑해.
수류탄 투척. 거기에
수류탄 투척!
여기서 후퇴해야 돼. 지금은 정답이야.
자국 물러나도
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
거절해도 상관없지?
유정이 탄 날아갑니다. 충성! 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
이번엔 그렇게 할게.
유정이가 맡겠습니다.
지금 B로 갑니다. 지금 B로 갑니다.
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 아, 잠깐만 기다려봐. 잠깐 잠깐. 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
내가 잡을 수 있었는데.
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
미션 성공.
예!
블루팀 승리.
예! 너무 돌진하고 싶어. 매일매일매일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내가 거절하는 거 자신 있어. 수행 점수 구십 점 정도?
수류탄 투척. 나 모두 비키세요. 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 자, 우리 A에서 만나요. 자, 우리 A에서 만나요. 적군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.
어, 연습 삼아 해보자.